반갑습니다. 아, 엽성 좋은 입변, 반성이 들어있는 입변입니다. 어, 모주는 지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올 신화는 조금 퇴보를 했습니다. 신화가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도 영 점 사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백월로 반성이 잘 들었습니다. 어, 발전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모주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반성들이 조금씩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. 근데 신화가 여기 반성이 조금 그래도 물고 올라왔으니까 한번 기대해도 됨직합니다. 볼브도 뒤에 두 개가 큰 게 붙어 있어서 아주 힘 받는 데는 아주 용이하게 쓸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도 보면은, 어, 반성이 약간씩 들었습니다. 모주도 육질이 상당히 두텁습니다. 어, 세력이 조금 떨어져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배양은 뭐 이제부터 다 생각하고 한번 키워보실 만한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모주 잎 가장자리도 반성이 약간씩 들어있고, 어, 신화 백월 쪽에는 반성이 좀 잘 들었습니다. 음, 잔나시도 약간씩 들어있는 것 같이 보이고 하니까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면은, 음, 의외의 소득이 있을 그런 난입니다. 한번 잘 키워보세요. 모주 떡장인데 잘생겼습니다. 뿌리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사진입니다. 아주 튼튼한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.
연세대 사이버대학 논술시험에
벌브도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.
재판을 진행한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
철저한 관리 감독.